얼마나 이뻐. 박수 한번 쳐줘. 버드리서 어디서 오는지 알지요? 저 위에서요, 요 위에. 예, 가게만 가봐 죽여보려고 그래. <laughs> 자, 인사 한번 해. 인사 한번 하고. 응. 이제 하기 싫어? 인사 말씀 한번 하고 커피 한잔 시원하게 먹고, 알았지?
아우, 선배님 하시는데 제가 마이크 왜 그래서 안녕하세요, 버드립니다. 아유, 진짜. 인사를 선배님들한테 드리려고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괜히 와서 피해를 줄까봐 그거 했어요. 그래서
괜찮아. 나는 감기 안 걸렸어.
망설였네.
홍단이 저것이 감기 걸렸어. 아, 신경 쓰지 말고. <laughs>
내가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요, 양푼이 오라버니하고 노래 같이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거든요. 그래서 당신이 좋아 한번.
뭐? 그거 한번 할까? 아, 그러면 원키에서 원키로 할게요?
아니요, 목소리가 좀 내가 안 좋으니까 좀 낮춰서.
원키에서 반키 내려갖고 해. 원키에서 반키. 당신이죠? 이야, 오래 살다 보면 너희들은 이런 소리 안 나지?
우리는 이런 소리 안 나요. <laughs>
마이크가 저 같은 게 있었어.
우리는 허벌나게 벌어갖고 음향에 투자 다 했어요.
그럼 투자할 땐 또 해줘야 되는 기라. 그럼 관객들 귀가 보통 귀가 아니거든. 옛날에는 그 썩은 것도 들었는데 요즘은 귀들이 귓구녕들이 뚫려가지고 애지간히 좋은 음향 갖고는 단가가 안 돼, 단가.
그러니까 제발, 제발 부탁인데요. 우리 양푼이 선배님 공연하시고 이거 팔면은 제발 토끼지 마세요. 아셨죠? <laughs> 우리 구지들이 지금 죽고 있어요. 지금 아주 여기 토끼고 저기 토끼느라 바람에.
어쩔 수 없어. 또 이분들 입장도 생각을 해봐라. 다섯 팀도 아니고 아홉 팀, 한 팀에 여덟 하나씩만 팔아주시면 3, 9, 20만 7천 원 들어간다. 2만 7천 원.
예.
어쩔 수 없는 기라.
저희한테는 안 사줘도 돼요. 왜냐면 저는 좀 먹고 살만하니까. 근데 우리 오라버니는 예, 보세요.
듣고 보니 이상하네.
예, 딱 봐도 눈깔바지를 얼마 안 남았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오라버니 좀 많이, 우리 선배님 좀 많이 도와주세요.
네, 자, 우리 버드리와 함께 당신이 좋아하는 곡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같이 박수.
아싸! 그대는 내 사랑,
당신도 내 사랑.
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.
원앙이 따로 있나.
우리가 원앙이지.
환상의 해피와 원앙이.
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아싸! 아싸! 좋아 좋아. 그대는 내 운명,
당신도 내 왼수.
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. 당신은 벌나비 환상의 해피한 꽃바람이지. 아!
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
좋아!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예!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
최선을 다하잖아. 최선을.
제가
열정 그 자체, 열정 그 자체.
이렇게
목 쉬어. 마이크도 지랄인데. 아이고, 세상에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.
고맙습니다.
아이고, 우리는 짝수 별로 안 좋아한대.
아우, 감사합니다. 아,
아유, 앉아 고생했어.
오빠 이거 가져.
아니요. 니 하나 먹어라.
아니요, 가져요.
너 생일 터질 때 됐지 않아?
아니, 어제 끝났어요.
어제 끝났어. <laughs> 아이고, 또 나온다, 야. 돈 받을 준비해라, 야. 아이고, 고맙소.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복 받을 거야.
이런, 아이고, 얼른 꼭 받아. <laughs> 다시 한번 우리 저 버드리 품바에게 박수 한번 주시고, 앞으로도 예, 이렇게 정말 예, 활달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릴 테니까 우리 버드리 품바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또 여기 또 우리 대한민국 모든 품바님들이 제2의 버드리를 꿈꾸고 열심히 합니다. 여러분들 그 점 잊지 마시고요. 우리 품바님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
박수 한번 주시고요. 아, 그리고 우리 양푼이 우리 선배님께서 제가 정말 존경하고 제가 이렇게 공연하면서 양푼이 우리 선배님하고 이렇게 자 공연 이게 같이 노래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정말 우리 대부입니다. 우리 대선배님이시고 정말 저는 진짜 발가락에 때만큼도 못 쫓아갈 정도로 대단하신 분이시거든요.
어허, 아닙니다. 지금 버드리, 우리 버드리가 이 대한민국의 우리 품바들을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너무너무 잘.
아우, 아닙니다.
또 해, 또 해, 또 해, 또 해, 또 해.
또 해줘? 이따 밤에 해줄게요.
알았어.
<laughs> 그리고 또 우리 뒤에 또 우리 광팔이 품바, 제 사랑하는 동생이에요.
<laughs> 다시 한번. 네.
사랑하는 동생이고 정말 친한, 가족처럼 지내는, 그리고 또 우리, 더 해달라고? 시부라고 해주기 있어야지 해주시지라고 그냥. <laughs> 아무튼간에 우리 광팔이 사적으로 정말로 저하고 친한 사이고요. 우리 족같이 오라버니 우리 선배님, 우리 족같이 선배님도 이름을 부르기가 참 민망스러워요. <laughs> 족같이라고 부르기가 민망스러운데 우리 족같이 우리 품바님, 그리고 또 우리 홍단이 언니, 아주 진짜 우리 세계적으로다가 몸매가 제일 이쁜 우리 홍단이 언니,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이슬이 해가지고 정말 같이 이렇게 서로 경쟁 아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서로 그거 한데 사적으로는 굉장히 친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이게 전쟁터가 아닌 전쟁터가 돼버린 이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민망스러워서 좀 피했었는데 그래도 이틀 남아서 용기 내서 그래도 선배님에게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실례를 무릅쓰고 왔습니다. 자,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실례 아닙니다. 그렇지, 여러분.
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버드리 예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 고마워요. 예 목에 끼세요.
감사합니다.
목에 끼세요. 앞으로 3일 남았어.
네.
우리 열심히 할 거야. 너희들도 열심히 해야 돼. 여기 들어가는 길목 잡고 우리 다 손님 다 땡길 거야. 알아서 해. 그러니까 <laughs> 다시 한번 우리 이쁜 버드리에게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. 예.